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북지방경찰청은 2019년 11월 29일 경찰청에서 선발된 분야별 전문가 14명의 수사관에 대하여 전문수사관 인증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인증수여식에는 올해 추가로 선발된 전문수사관 14명이 참석하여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전문수사관 제도는 수사경찰의 자기개발 유도 방안의 일환으로 수사경과 제도와 함께 2005년에 도입되었고 2018년부터는 인증 분야 확대, 인증요건 강화 등 전문수사관 제도 전반에 대해 대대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조용식 청장은 이 자리에서 도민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성치안을 강조하고, 공정하고 전문적인 수사를 통해 도민으로부터 신뢰받는 전북경찰이 될 수 있도록 전문수사관이 앞장서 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앞으로도 전북경찰청은 도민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전북경찰이 되기 위해 끊임없는 학습과 훈련으로 정진해 전문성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